다 함께 마음을 모아 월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찬송 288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한마음 한 입술로 기도하겠습니다. 매주 드려지는 월요일 기도의 제목입니다. 나를 향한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을 거듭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 기도와 말씀 묵상을 통해 특별히 이 시기에 하루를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속적인 즐거움은 버리고 주님 주시는 하늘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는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일상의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각자 조용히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사 오늘도 귀한 날을 주시고 또 주일을 지나고 하나님 다시 한번 세상으로 나아가는 첫 시간을 구별되이 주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비대면 예배로 드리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주님께 향해 있게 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말씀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새벽 기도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루를 주님과 이번 한 주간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세속적인 즐거움은 우리 안에 자리 잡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하늘의 기쁨, 하늘의 능력만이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믿음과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 이웃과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은혜, 사랑, 놀라운 사랑의 공동체로 우리 모두가 세워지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복된 주일을 보내고 또 이렇게 세상으로 나아가는 첫 시간을 주님께 구별하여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주까지 또 비대면 예배로 드려질 예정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사 비록 영상으로 드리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더욱더 주님께 집중되게 하시고 그 하늘의 생각과 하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더욱더 이러한 시기에 기도와 말씀 묵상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시고 성경 통독 계속되는 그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도 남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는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모든 일상의 예배가 회복되며 일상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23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75면에 있는 고린도전서 10장 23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우리는 앞부분에서 우상숭배라는 주제를 가지고 성찬과 구약의 제사와 관련하여 설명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과 귀신과 교제하는 것에 대해서 이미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말씀은 우상 제물에 드려진 제물에 관한 성경적 대답입니다. 앞부분에서 사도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대단히 중요한 요점은 우상의 제사상에 함께 앉는 것은 귀신을 섬기는 것이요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므로 절대 삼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절대로 우상과 교제하는 일은 삼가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우상의 상에 올려졌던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는 어떠해야 하는가? 우상의 제사상에 함께 앉아 제사를 드리는 입장은 아닐지라도 거기에 올려졌던 제물에 대해서도 신자는 귀신과 교제하는 것으로 여겨야 하는 것인가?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우상제물과 관련된 문제를 위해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25절에 나타나 있는 첫 번째 원칙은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는 것입니다. 당시 시장에서 파는 고기들은 대부분 신전의 제물로 바쳐진 후에 시장으로 나오는 것들이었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말하자면 시장에서 파는 고기는 모두 우상에게 드려졌던 고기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상 제물인가라는 문제를 제기하자면 어떤 고기도 먹을 수 없던 현실이 바로 고린도 교회 그 당시에 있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사도는 첫 번째 원리로 시장에서 파는 것은 묻지 말고 먹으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27절 말씀에 나오는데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는 것입니다. 즉 비록 그것이 우상제물로 바쳐졌던 고기라 할지라도 그것을 차려준 사람이 먹을 것으로 음식으로 우리에게 내놓았다면 그것이 우상제물로 사용되었던 고기인지 아닌지 묻지 말고 그냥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칙은 두 번째 원칙에 이어지는 것으로 28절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서 초대를 해서 불신자의 집에 가게 되었는데 만약 초대한 사람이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로 드려졌던 고기라고 알게 하거든 그와 그 사람을 위해서 양심을 위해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원칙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우상제물로 사용되었던 고기를 내놓더라도 그것을 아무 말 없이 줄 때는 그냥 먹고 그 고기가 우상제물이라는 것을 밝힌 이후에는 먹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그 사실을 알려줬던 것 자체가 당신은 그리스도인이니 우상제물에 사용되는 것은 먹지 않겠군요 라고 그 초대한 사람이 생각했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그 주인이 이것이 우상제물이라는 것을 말해주었을 경우에는 그것을 먹지 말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행동 원칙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원리는 무엇입니까? 바울이 시시때때로 상황 봐가며 그렇게 적당히 행동하라 라는 그렇게 우리에게 행동 지침을 가르쳐주는 것입니까? 아니죠. 그렇게 쉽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들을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있는데 그 원리가 바로 26절 말씀과 23절과 24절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먼저 26절 말씀을 보십시오. 신자가 우상제물을 대할 때 가져야 할 태도를 형성하는 기준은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이다 라는 고백에 근거합니다. 이를 다른 표현으로 말하자면 우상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실은 이미 우리가 8장을 다룰 때 들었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부분인 14절부터 22절 말씀에서는 우상숭배의 상에 앉는 것은 대단히 큰 죄다. 우상을 섬기는 그 귀신과 교제하는 것으로 안 된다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었죠. 하지만 거기에 올려졌던 제물에 대해서는 어떤 태도를 취하라고 하고 있습니까? 여기에는 다른 기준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전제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상에게 제사 드리는 자리는 귀신과 교제하는 자리라고 하면서 어떻게 우상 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성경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땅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그냥 읽어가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 사도 바울의 선포는 대단한 선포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정결법을 따라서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으려고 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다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나가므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 즉 악한 생각과 악한 말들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놀랍게도 주님께서 해석하신 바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제정하여 주신 음식법의 규례는 음식 자체가 뭐 더럽고 귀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정결케 되도록 하기 위한 방편일 뿐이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다시 한번 우상 제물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상에게 제사 드리는 행위를 금하시면서도 우상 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까? 제물을 먹는 행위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실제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그 우상을 섬기지 않는 것이지 그것과 관련된 어떤 제품이나 부산물을 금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제 생활을 할 때면 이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우리는 행위적인 그런 법을 만들어서 그것은 준수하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상제사에 참여하지 않는 것과 우상제물을 먹는 것을 같은 입장에서 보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 강제하지 않으신 것까지도 우리가 규칙을 만들어 그렇게 열심히 행하면서 다른 이들을 정죄하는 입장을 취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분명한 원칙은 무엇입니까? 우상 숭배는 금하지만 우상에게 드려지던 제물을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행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우상제물을 대접하는 사람이 이것은 우상제물입니다라고 말하면 먹지 않는 것이 그 사람을 위해서 더 나은 일이라는 말씀을 덧붙이곤 있지만 기본적으로 제물에 관해서는 자유롭게 행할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23절과 4절에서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결론적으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떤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있을 때는 우상제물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인식이 전제되어 있을 때는 그것을 함께 나누는 것 괜찮습니다. 그러나 혹여라도 믿음이 연약한 지체가 있어서 그 우상제물을 우리가 먹는 게 좀 좋습니까? 의심하거나 그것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면 그 형제와 자매를 위해서 우상제물을 먹지 않는 것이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판단의 기준에 나의 생각을 집어넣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은 성경대로 판단하라고 권면합니다. 우상은 금해야 되겠지만 우상 제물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권리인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러나 우리는 항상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형제, 자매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 사람들의 입장을 고려하여 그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주는 것, 바로 형제 사랑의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랑의 마음으로, 그러한 배려의 마음으로 교회 공동체와 이웃을 섬길 때 하나님의 사랑이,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특별히 사랑의 능력을 잃어버린 한국교회 사랑의 능력을 회복하여 이 지역사회를 섬기고 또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복시킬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상은 절대 섬겨서는 안 되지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고 마시는 것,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에게 자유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유롭지만 그것이 혹 어떤 사람에게 시험거리가 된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또한 절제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삼가는 것이 유익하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사랑과 형제 사랑의 그 원리에서 우리 삶의 모습이 나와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마음 가운데 기억하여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이 연약한 자, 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우리가 그 눈높이로 다가가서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거룩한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잘 적용하여 사랑의 능력을 잃어버린 한국교회에 경종을 울리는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사랑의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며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